카멜의 일상. 안녕하세요, 카멜입니다. 오늘은 이게 뭐냐? 탄산주입기라는 놈입니다. 놈이 아니라 기계인가? 아니 몰라. 아무튼 오늘은 콜라 김 다 빠졌거든요. 흔들었어요. 흔들었어요 지금. 따면은 안 넘쳐. 김이 없어. 이 탄산 주입기로 이 김 빠진 콜라를 살려보겠습니다. 일단 이 병을 잘 보면은 라인이 있어요. 안 보인다고요? TV 멈추고 잘 가까이서 봐. 아무튼 이거 딱 뚜껑 열어서 콜라를 넣고 이렇게 끼면 돼요. 그리고 이게 버튼이 있거든요. 버튼 이렇게 있거든요. 버튼을 딱 누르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팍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고요? 보기나 하세요. 아니, 그런가? 과연 일단 넣어볼게요. 콜라를. 아, 그런데 먹어봐야지 일단. 콜라 맞아? 그냥 설탕물인데? 그러면 이제 앞으로 콜라 안 버려도 돼. 이거 다 넣어야겠는데? 어? 어? 한 통을 다 쓰는데? 어? 경계선이 안 되는데? 어차피 괜찮아. 그러면 넘칠 확률도 없어. 나중에 먹을 유리잔! 일단은 놓아볼게요. 멋있겠다. 과연? 진짜 이거 새로 산 건데 100잔을 만들 수 있어요. 100잔. 이놈은 놈이 아니라 기계군. 일단 간다! 이 뿅! 오, 쉣. 끝났나? 이거 거품 일단 다 사라져야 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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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아저씨! 아저씨! 왜 그러세요, 아저씨? 이거 따도 되려나? 조심, 조심, 조심. 아, 진짜. 아, 심장 떨어질 것 같아. 이거 지금 연기로 가득 찼거든요, 지금. 잘 보면. 빼도 될 것 같아. 거품이 나와, 거품이. 새지도 않았어, 그리고. 와. 먹어볼게요.
잠깐만, 살아난 거야 진짜? 마셔볼게요. 살아났어! 살아났어! 와. 근데 당물이 조금 더 빠졌네. 얘가 당물이 빠졌어. 일단은 맛있어. 탄산은 제대로 들어왔어. 그리고 여기 따를 때 여기에서 막 탄산이 연기가 나잖아요, 조금. 그런데 그 탄산이 바로 콧구멍으로 팍 들어오는데 진짜 아파, 콧구멍이. 일단 넌 저리 가시고, 넌 무서워, 넌 무서운 놈이야. 와, 이번 실험은 성공! 대성공! 일단 이거 다 마실게요. 그리고 끝낼게요. 원샷 갑니다. 원샷 따라하시면 안 돼요. 바이바이. 오, 트름. 아, 계속 트름이 나와. 일단 안녕. 안녕하세요, 카멜입니다. 오늘은 이 녀석 포도맛 파워에이드 한번 탄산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녀석으로 바로 따줄 거예요. 짠! 여기다 넣을게요. 설명은 어제 들어보셨죠? 1탄에서. 이것도 한 통 다 쓰겠구만. 오! 경계선을 지나버렸어. 어차피 괜찮아. 이거 엄청 무서운 놈입니다. 가자! 무서워. 와, 너 왜 이렇게 무서운 놈이야? 땡길게요. 아, 그러지 마! 과연 탄산이 되었을까요? 뚜껑 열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
왜 그래 너? 탄산 들어갔어. 와! 그런데 파워에이드라서 그렇게 달지는 않고 그냥 탄산수에다 포도 주스를 딱 두 번 넣은 것 같아요. 아무튼 대성공은 아니지만 그냥 성공! 맛있기는 맛있어. 다시 한번 이번에도 원샷 갑니다. 제가 원샷을 못할 수도 있고 투샷도 할 수 있고 쓰리샷도 할 수 있고 뭐. 이거 원샷 못해. 어우, 트름 계속해. 일단 안녕. 아야 몰라. 아무튼 그런데 이거 강력 추천. 그리고 이 회사 거는 소다 스트림입니다. 광고 좀 주세요. 요즘 제 채널에서 광고가 안 나와요. 일단 안녕. 안녕하세요, 카멜입니다. 오늘은 이 녀석이 뭔지 아시죠? 게토레이! 한번 이 녀석도 탄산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 줄게요. 무거워. 이씨. 아우, 힘들어, 팔이. 아, 이거밖에 안 채웠는데 팔이 힘드네요. 이거 양이 많아서 나중에 마셔도 되겠다. 뚜껑 딱 닫아주시고, 과연 어떻게 될지! 하나, 둘, 셋! 아, 터지는 거야, 뭐야? 깜짝아. 은근 적응이 또 됐어요. 이제 겁도 안 나죠?
와, 바로 가스 코에다 들어와 버리고. 대박이다. 그런데 대성공도 아니고 또 그냥 성공이네요. 아, 마지막 하이라이트. 안녕. 안녕하세요, 카멜입니다. 오늘은 소래 눈 탄산수 제조해 볼 건데 오늘 왜 이렇게 됐냐? 어제 NG가 났어요. NG. 샜어요. 터졌어. 터지진 않았고. 얘는 잘 안 샌답니다. 새로 산 건데. 내 돈! 아무튼 쇼레눈. 이거 쇼레눈이 왜 비호감인지 모르겠네요. 저는 시원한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자연의 향기를 좋아하잖아요, 저는. 아무튼 그래요. 인도랩터 쓰러졌네. 인도랩터 오늘 단골 손님인데 바로 떨어지는 건 뭐지? 인도랩터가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. 야, 그래서 맛없는 소리는 왜 탄산수 만들어? 조용히 해. 이거 내 채널이야. 네 채널 아니야. 좀 조용히 해줘. 어차피 제가 나중에 또 팔 꺾으면은 얘 아무 말도 못할 거예요. 그래, 쓰러져 있다. 너 좀 쓰러져 있어, 인도랩터. 경계선. 제가 그때 NG 때 경계선을 넘었는데 경계선에서 조금 이거 한 돈 또 다 쓰겠다 이거. 오! 경계선을 지나버렸는데 어떡하냐? 에, 뭐 괜찮아. 괜찮겠지 뭐. 혹시 모르니까 수건 갖고 올게요. 혹시 몰라. 혹시 모르니까 수건. NG 때 이거 샜어. 완전히. 간다.
오야. 오야. 빼. 오씨. 탄산이 있어! 따라올게요. 용기나. 소리. 이게 왜 비호감인지 모르겠지만, 자, 많이 안 들어갔다. 더 해야겠다. 간다. 그런가? 오, 깜짝이야. 연기가 폴폴! 바로 들어가는데? 장난 아닌데? 뭔가 연구하는 것 같아. 제대로 안 들어가네, 소래눈은. 다시 넣어서. 아니다. 그런데 소래눈이 일반 거도 맛있어요. 탄산이 있긴 한데 너무 조금 들어갔어. 그런데 수건을 괜히 갖고 왔네. 자, 그런데 제가 NG 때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. 빠란, 렛츠기. 거품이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닌가? 거기까지 이상한 거라! 조용히 하라 했다. 오, 안 돼! 샌다! 우와! 우와! 이거 어떡해! <laughs> 으아! 침착해! 그러면 안 돼, 너! 야! 오야. 오, 이거 위급 상황. 야, 안 돼! 조금 이거, 이거 어떡하냐? 이럴 줄 알고 바로 옆에 물티슈를 놨거든. 빨리 치워야겠다.
내가 진짜 이럴 줄 알았어. 조용히 하라 했다. 너 안 그러면 이거 묻은 걸로 네 얼굴 문질러 버린다. 죄송. 아휴, 인도랩터는 쏟아짐이야. 인도랩터는 저한테 엄청 뭐라고 하는 성격이에요. 이거 수건 갖고 와야겠는데? 잠시만요. 수건을 갖고 와야겠어, 이거. 근데 아직도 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얘네들이 왜 나한테 다 눈으로 욕하는 거 같지? 얘네들이 왜 다? 심각해. 자, 다들 참으세요. 오씨. <laughs> 와씨. 이게 대박 사건이야, 이거. 야, 아, 이거 이상하다.